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다 보면 흔들리거나 화면에서 지우고 싶은 부분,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지금부터 갤러리의 기능을 이용하여 이런 부분을 터치 한 번으로 마음에 드는 완벽한 사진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갤러리를 실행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 추천 메뉴는 새로 생긴 기능인데요. 우측 하단에 버튼이 있는 분도 있고 우측 상단에 버튼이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저는 여기 있죠. 추천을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에 나오는 이 사진 리마스터는 스마트폰 AI 기능이 사진 리마스터를 해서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사진들을 모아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추천이라는 단어가 붙죠. 이거는 리마스터 해주기를 추천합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추천에 한번 들어가서 사진을 리마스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사진이 좀 흐리게 찍혔습니다. 자, 찍을 당시에 좀 흔들린 것 같죠? 자, 이것도 좀 깔끔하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와 이 상태를 비교해 보면 뿌연 상태와 깔끔한 상태 완전히 다르게 나오죠. 잘 구분이 안 가신다고 생각되시면 여기 있는 글씨 부분을 잘 보시게 되면 차이를 확연하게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알아서 보정을 해줘요. 이거는 하드웨어적인 보정이기 때문에 완전히 숙달되지 않은 이상 우리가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깔끔하게 보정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추천에 있는 다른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밝기, 선명도, 색 보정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좀 뿌옇게 나오고 선명도가 떨어진 사진이라든지, 이것도 좀 뿌옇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좀 뿌여네요. 자, 이런 사진들, 그 다음에 이런 사진들 전부 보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보정되는지 볼까요? 자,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중간에 선이 하나 나오고요. 좌측이 원본, 우측이 보정한 다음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차이가 나죠. 자, 여기는 어두운 반면 이렇게 하면 사진이 훨씬 밝아지죠. 자, 그리고 좀 더 깨끗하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주셔도 되고요. 공유할 수도 있겠죠. 자, 다시 뒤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이 사진을 한번 해볼까요? 자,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좀 차이가 크죠. 자, 여기와 여기와 훨씬 더 깨끗하고 밝게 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알아서 보정을 해줍니다. 내가 일일이 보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동영상 자동 편집이라고 있죠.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이것은 하이라이트만 얘가 알아서 모아주는 거죠. 동영상이 뭐 1분, 2분 이렇게 됐을 경우 하이라이트 부분만 딱 잡아서 만들어 주게 됩니다. 자, 이거는 스피드 믹스, 이거는 스피드 런이죠. 스피드 믹스는 빠르게 또는 천천히를 섞어서 세련된 영상을 만들어 줍니다. 이걸 우리가 직접 할 필요 없고 얘가 알아서 만들어 주는 거죠. 스피드 믹스 해볼게요.
자, 그러면 빠르게 움직이다가 지금은 또 천천히 움직이게 되고 다시 또 빨라지죠. 이런 식으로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줘요. 자, 그 다음 스피드런은 빠르게 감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속도를, 배속을 높여서 빨리빨리 진행이 되게끔 만들어주겠죠. 자, 이것도 스피드 믹스죠. 자, 이거는 빨리 뛰어가다가 그 다음에 천천히 뛰다가 또 빨리 뛰다가, 자, 이런 식으로 영화 같은 세련된 연출을 스마트폰에서 알아서 해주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정리할 사진이죠. 빛에 너무 과다 노출되거나 어둡게 찍힌 사진이 있을 경우 그걸 보여주게 됩니다. 그걸 보시고 필요 없으면 지워주시면 되겠죠. 자, 선택하시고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래된 문서 정리죠. 문서가 좀 오래된 것들은 얘가 정리를 해주는 건데 6개월 이상 문서를 보관을 해놓고 잘 보지 않은 사진들이에요. 그런 것들은 알아서 정리를 해주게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놔뒀다가 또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보고 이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중복 사진 삭제는 되도록이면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사진으로 카톡도 보내고 문자도 보내고 사진 편집 프로그램도 이용하고 하시다 보면 똑같은 사진이 작게는 두세 개, 많게는 10개까지 저장되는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사진이 그대로 중복으로 저장되는 거죠. 그러면 내 스마트폰 공간을 다 잡아먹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거 보시면 지금 3개가 저장돼 있어요. XEFX라는 앱에서 저장돼 있고, 비디오 앱에서 저장돼 있고, 카톡에서 저장돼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전부 지워주시는 게 좋겠죠. 자, 어디를 지울까요? 원본이 비디오죠. XEFX는 앱이고 카톡도 앱이죠. 자, 이럴 경우 편집 누르시고요. 여기서 원하는 거, 지울 거 선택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삭제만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삭제가 되겠습니다. 휴지통 이동되죠? 예, 그래서 지워주시면 내 저장 공간을 허투루 쓰지 않고 알뜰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원하는 사진에 리마스터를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사진은 운영자님이 예전에 찍었던 사진인데 그 인화된 사진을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었습니다. 그러면 예전 사진에다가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좀 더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겠죠. 이런 사진을 깔끔하게 리마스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점 3개 버튼 누릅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보시면 사진 리마스터라고 있죠. 사진 리마스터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리마스터를 하는 중이라고 나오고요. 리마스터가 끝나게 되면 중간에 이렇게 선이 하나 나오게 되고요. 리마스터하기 전과 후 사진이 나오게 되겠죠. 자, 지금 보시면 오른쪽은 보정이 된 상태가 되겠죠. 자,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사진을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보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마스터를 한 다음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뒤로 돌아가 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사진이 원래 있던 사진은 없어지고 리마스터한 사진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사진 우측 상단에 보시면 리마스터 사진이라고 나와요. 여기서 우측 하단에 점 3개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원본 복원이라고 나오죠. 이 원본 복원을 해주시게 되면 리마스터한 사진이 아니고 원래 사진으로 복원되게 됩니다. 지금 리마스터한 정보를 이 사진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갤럭시의 갤러리 앱에서는 원본으로 복원을 언제든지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리마스터한 사진을 조금만 더 손 보면 더 깔끔하게 나오게 되겠죠. 자, 지금 아무래도 사진으로 찍다 보니까 좀 붉게 나오고 했는데 이런 컬러도 간단하게 조절을 해주게 됩니다. 자, 하단에 있는 연필 버튼 누르시고요. 우측 하단에 있는 점 3개 버튼 누르신 다음 여기서 색상 조정에 가시게 되면 마음에 들지 않는 컬러를 원하는 컬러로 어느 정도는 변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스포이드 눌러서 찍고요. 자, 색조를 조금만 바꿔줄까요? 자, 그 다음 채도를 약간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밝기도 조절을 해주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훨씬 더 깔끔한 사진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색조, 채도, 밝기를 조절하는 방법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사진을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죠. 저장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조정한 이 리마스터 기능은 사진마다 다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사진에 들어가시게 되면 우측 하단 점 3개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에 사진 리마스터라고 있죠. 자, 이걸 이용을 하면 갤러리에 들어있는 모든 사진들을 전부 리마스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이미 잘 찍힌 사진은 리마스터를 한다고 해서 완전히 뒤바뀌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만 바뀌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렇게 꽃사진을 한번 열어봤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컬러를 다른 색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그리고 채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 그것도 편집 버튼 누릅니다. 자, 그 다음 우측에 있는 점 3개 버튼 누르시면 여기에 색상 조정이라고 나오죠. 이 색상 조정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여기 컬러가 쭉 나오고요. 우측 끝에 보면 스포이드 모양이 보입니다. 이 스포이드 모양을 누르시고, 자, 바꾸고자 하는 컬러를 잘 찍어주세요. 내가 이 꽃 컬러를 바꾸려고 하는데 이 꽃이 반사가 돼서 하얀색에 가까울 경우에는 그 색이 선택되겠죠. 그러니까 원래 이 꽃에 최대한 가까운 색을 선택을 해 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땅 찍습니다. 자, 그러면 컬러가 이렇게 선택이 됐죠. 자, 이제 여기에 있는 슬라이드를 잡으시고요. 바꿔주시면 꽃 컬러가 다른 컬러로 바뀌게 되죠. 물론 너무 과하게 넣으면 제대로 적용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색조 옆에 채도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 컬러의 채도를 높여서 좀 더 컬러를 살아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이 상태와 이 상태는 색상 차이가 크죠. 그렇죠? 이게 훨씬 더 생기 있고 깨끗해 보이죠. 자, 이렇게 하면 색이 좀 죽어 보이죠. 예, 이런 식으로 채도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옆에서 밝기를 또 조절을 해줄 수가 있죠. 자, 그 부분만 밝게 한다든지 그 부분만 어둡게 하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컬러만 좀 더 돋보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꽃 사진을 찍으실 때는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꽃 사진 많이 찍으시죠? 꽃 사진 찍으실 때 이걸로 한두 번만 터치해 주시면 훨씬 깨끗한 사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내가 원하는 부분만 컬러로 남겨두고 나머지는 흑백으로 만드는 기능인데요. 자, 이 기능도 아주 재밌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꽃 사진을 찍었어요. 자, 또 편집 버튼 누르시고요. 우측에 있는 점 3개 누르신 다음 이번에는 부분 색칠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전부 흑백으로 바뀌죠. 자, 그 다음 아래쪽에 보시면 컬러로 남겨놓고 싶은 부분을 누르라고 하죠. 자, 컬러로 남기고 싶은 부분만 터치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전부 컬러로 바뀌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흑백으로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조절을 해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여전히 이쪽은 흑백이네요. 자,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 플러스를 누르시고요. 이 색깔 부분을 플러스를 해주는 겁니다. 찍어줄게요. 자, 여기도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찍어요. 자, 그러면 이 부분들이 전부 컬러로 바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면 나머지는 또 흑백이 돼 있겠죠. 자, 그 대신 여기 있는 컬러와 비슷한 컬러가 같이 여기도 있으면 적용이 돼서 이렇게 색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컬러로 바꿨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다른 부분은 컬러가 들어갔으니까 안 되겠죠. 다 없애야 되겠어요. 그럴 때는 여기는 지우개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컬러를 뺄 부분 이렇게 칠해 주세요. 예, 그 다음 사이즈를 조금 더 줄일까요? 예, 그리고 이렇게 칠해 줍니다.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는 컬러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사진 같은 경우도 지금 그 기능을 이용하면 재밌게 연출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 대신 확연히 구분되는 색을 선택할수록 적용이 잘 되겠죠. 자, 연필 누르시고 다시 들어가 볼게요. 부분 색칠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컬러로 남겨놓고 싶은 부분 눌러줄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만 노란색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또 파란색도 찍어줄게요. 그쵸? 예, 그러면 나머지도 선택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때 지우개를 이용을 해서 필요 없는 이런 부분들 지워주면 되겠죠. 자, 가까운 데 있는 이 파라솔 하나만 더 더해줄까요? 여기 또 찍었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 지우개로 지울게요. 사이즈를 좀 줄여주셔야 깔끔하게 지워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지웠습니다. 자, 이거는 시간이 약간 걸리겠죠? 잘 만들수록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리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파란색과 하늘색이 같은 색이기 때문에 지금 전부 적용이 됐어요. 여기도 전부 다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 위에는 걸릴 부분이 없으니까 여기 있는 지우개 사이즈를 좀 키운 다음에 한꺼번에 왕창 지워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이렇게 지웠습니다. 또 조금 줄여주고요. 자, 이 부분도 지우고요. 자, 여기도 지울게요. 자, 그 다음 이쪽도 지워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아주 독특한 사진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광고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한 군데만 집중이 되게 만드는 방법이죠. 이것도 재밌는 사진 연출할 때 많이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예를 들면 사람은 컬러로 보이고 배경은 흑백으로 보인다든지 이런 식의 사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전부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런 사진인데요. 사진은 잘 나왔어요. 그런데 어딘가 사진이 불안해 보이죠? 그 이유는 지금 멀리 있는 수평선이 삐뚤어져 있죠. 자, 이런 사진은 아무리 잘 찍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자, 무조건 이런 수평선은 수평이 돼야 됩니다. 자, 이럴 경우 연필 버튼 누르고 들어가시면 여기에 자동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격자선이 나오죠. 자, 이 선에 보시면 수평선이 완전히 어긋나 있어요. 그렇죠? 이런 사진일 경우에는 스마트폰에 있는 AI 기능이 얘를 알아서 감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이 자동 버튼을 이용을 하면 내가 따로 조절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바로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눌러볼게요. 자, 그럼 바로 잡히죠. 자, 물론 여기 있는 슬라이드를 이용을 해서 내가 직접 돌릴 수도 있겠죠. 자, 하지만 여기 있는 자동 버튼 이용하면 알아서 잡아주니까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자동 버튼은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나올 경우에는 자동을 이용을 하시면 되고, 나오지 않으면 여기 있는 슬라이드를 이용을 해서 내가 직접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쵸? 예, 그래서 저장을 해주시면 수평이 잡힌 사진으로 저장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사진을 찍다 보면 다른 사람 얼굴이 나온다든가 또는 내 얼굴을 가려야 된다든가 그럴 경우가 있죠. 자, 그럴 때 모자이크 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연필 버튼 또 누르세요. 자, 그리고 하단에서 제일 우측에 있는 스티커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칠하는 기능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 세 번째에 보시게 되면 모자이크 기능이 있습니다. 이 모자이크 펜을 한 번 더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모자이크 펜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죠. 가장 자주 쓰이는 게 이 모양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모자이크의 크기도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제일 작게 한 다음 브러쉬 사이즈를 조절을 좀 해서 닫고 칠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칠합니다. 자, 여기도 칠하죠? 어때요? 우리가 모자이크 하는 것을 간단하게 만들어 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들은 뭐 많이 보셨겠죠? 전부 이런 식으로 모자이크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자, 필요 없으면 금방 한 명령 취소 버튼 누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사이즈를 조금 더 줄여 볼까요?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칠하시면 감쪽같이 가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모자이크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여러분이 휴대폰으로 사진들 많이 찍으시는데요. 사진을 찍을 당시는 모르지만 지나서 그 사진을 다시 보게 되면 아쉬운 부분들이 꼭 하나둘씩 생기죠. 특히 주위에 지나가는 사람이 찍혔다든지 또는 가족 사진을 찍는데 가족과 상관없는 다른 사람이 찍혔을 경우 아, 이것만 좀 없앴으면 좋겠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간단하게 그런 부분들을 제거해 줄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다 배경으로 아주 멋지게 찍혔는데 여기 사람이 딱 들어가 있네요. 자, 이 사람만 없다면 좀 더 깔끔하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럴 때 이 사람을 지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연필 버튼 누릅니다. 그 다음 우측 하단에 있는 점 3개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AI 지우개라고 있죠. 이 AI 지우개를 이용을 하면 내가 원하지 않은 부분을 간단하게 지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눌러줄게요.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지 않는 부분을 둘러싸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손가락으로 터치하신 다음 자, 이런 식으로 둘러싸 주세요. 자, 이렇게 둘러싸 줄 때 최대한 물체와 가깝게 둘러싸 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지우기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거의 티나지 않게 깔끔하게 지워주죠. 자, 아까 이게 있을 때와 없을 때는 사진이 많이 달라지죠. 이 상태와 이 상태를 봤을 때는 사진이 많이 달라집니다. 이 사진이 훨씬 보기가 좋죠.
갤러리에 있는 이런 기능만 제대로 이용을 하셔도 여러분 사진을 놀라운 사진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아무렇게나 막 찍은 영상도 퀄리티 높은 영상으로 탈바꿈 시킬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를 사진 저장 용도나 사진을 보는 기능으로만 이용하시는데 좀 더 다양하게 활용을 하셔서 이왕 찍은 사진 멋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